발렌시아 유소년팀에 도착한 꼬마 강인이가 친구들에게 태권도 시범을 보입니다. 특전사 출신의 태권도 관장. 아버지에게 강인이가 태어나자마자 배운 두 가지는 바로 마라도나의 축구 비디오와 태권도였습니다. 스페인어를 할 줄 모르던 강인이는 또래의 친구들과 태권도라는 매개체를 통해 교류할 수 있었습니다. 축구가 너무 좋았고 좋아하는 축구를 더 좋은 환경에서 하고 싶었기에 긴 고민 끝에 가족 모두가 스페인으로 둥지를 옮겼습니다. 아버지는 타지에서 태권도장을 운영하며 강인이를 뒷바라지했습니다. 강인이는 내성적인 성격에 말도 잘 안 통하고 무척이나 힘들었지만 태권도를 통해 친구들과 친해지고 싶었고 자신을 보호하기도 하고 때론 태권소년으로 친구들에게 인기를 얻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어딜 가나 친구들을 괴롭히는 나쁜 친구들이 있습니다. 멀리 동양에서 왔다며 강인이를 무시하고 놀리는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이를 제지하는 친구가 나타나죠. 멋지게 뒤통수를 때리며 친구를 괴롭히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멋진 꼬마가 바르셀로나의 페란 토레스입니다. 박지성, 기성용, 손흥민 등 우리나라 최고의 선수들이 하나 같이 입을 모아 이야기합니다. 타국에서의 인종차별로 힘든 시기를 겪었었다고. 어린 시절 외국 생활은 한 기성용이나 손흥민 등은 더욱 힘든 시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유럽에서의 인종차별 문제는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형 축구 채널 슛포러브에서도 이에 대해 다루고 열심히 싸우기도 했지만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매년 인종차별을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으나 이마저도 효과가 미비합니다. 그래도 강인이는 아주 어린 시절부터 스페인에서 생활하다 보니 언어 문제가 금방 해결이 되었고 무엇보다도 스페인 최고 유망주인 페란 토레스가 곁에 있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주었습니다. 강인이와 페란 토레스는 발렌시아 유스의 자랑으로 촉망받는 유망주들이었습니다. 유소년 아카데미에 입단하는 것조차 어려운 일이고 스페인의 발렌시아는 꽤 명망 높은 클럽 중 하나였습니다. 그곳에서 그 둘은 재능이 있었지만 서로 의지하며 힘든 경쟁을 하나씩 헤쳐나가는 둘도 없는 절친 사이가 됩니다. 둘은 결국 모두 1군까지 살아남는 기적을 써냈습니다. 수많은 아이들이 1군 데뷔를 못하고 다른 직업을 찾게 되며 발렌시아 같은 대형 클럽은 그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 결국 둘은 살아남았고 1군 데뷔의 역사적인 순간을 서로의 SNS에 올려 기념합니다. 어쩌면 그 둘은 가족보다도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며 동거동락하였고 힘든 경쟁 체제에서의 위기, 승리 모두를 맛보며 함께 자라고 성장해왔습니다. 1군 데뷔 이후 강인이는 좀처럼 기회를 부여받지 못하며 힘든 시기를 보내었고 페란 토레스는 스페인 국적이기 때문에 더욱 스포트라이트도 많이 받았고 결국 펩에 의해 맨시티로 이적하게 됩니다.
페란 토레스는 맨시티 이적 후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인터뷰로 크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발렌시아 시절 17세 때 처음 1군에 올랐고 그 시절 주장이었던 페레흐는 좋은 주장이 아니었다고 폭로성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 당시 감독이었던 마르셀리노 감독에게 비판 지속되는 위기가 찾아왔고 선수단의 분위기를 흐리고 감독 경질을 몰아붙인 범인은 이강인과 페란 토레스라는 말도 안 되는 말을 주장인 페레흐가 이야기한 것입니다. 감독 경질의 원흉으로 지목된 강인이와 토레스는 어린 나이에 무척이나 힘든 시기를 겪었습니다. 그들을 바라보는 동료들과 스태프들의 눈빛과 행동은 이전과 달라졌습니다. 팀에서 완전히 소외되며 힘든 시간이 지속되었습니다. 페란 토레스는 맨시티로 이적하며 기사회생하였지만 팀에 홀로 남은 강인이를 걱정하던 페란 토레스가 폭로성 인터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인터뷰를 통해 강인이를 지지하고 응원하였습니다. 저는 강인이를 매우 사랑해요. 그는 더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발렌시아는 절대 저에게 했던 실수를 강인이에게도 저질러서는 안 돼요. 강인이에겐 애정과 자신감이 필요해요. 충분한 출전 시간이 주어지고 보장된다면 강인이는 지금보다 훨씬 더 성장할 선수예요. 제가 보장할 수 있어요. 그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고 지금 외로워하고 있어요. 어린 시절부터 함께 성장한 그는 이강인의 성격을 잘 알고 있었고 그가 처한 상황을 심각하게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팀을 떠나서도 자기 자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인터뷰를 진행하며 소신 발언한 것입니다. 결국 이강인 선수도 마요르카로 이적하게 됩니다. 마요르카 이적 이후 출전 기회를 늘리면서 급격하게 성장하는 이강인 선수입니다. 단점으로 지적되던 모습들이 이번 시즌 종료 후에는 전문가 및 축구팬들이 장점이라고 칭송하고 있습니다. 놀랍도록 빠르게 흡수하고 변화하고 있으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프리메라리그 탑 드리블러, 패서, 중원의 사령관으로 발돋움하면서 B클럽의 관심을 한 몸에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파리생제르망 이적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교체 자원이 아니라 가장 유망주 발굴에 탁월한 파리생제르망 캄포스 단장이 직접 픽하여 파리생제르망에 데려온 것입니다. 호비뉴, 네이마르, 음바페 등을 발굴한 장본인입니다. 캄포스가 찍은 유망주는 세계적인 선수가 된다라는 이야기 있을 정도입니다. 감독이 안 데려와서 걱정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루이스 엔리케는 점유율을 중시할 뿐 아니라 많이 뛰며 압박하고 수비 가담을 중시합니다. 현재 이강인의 플레이가 점유율을 가져올 수 있는 볼 간수, 드리블이 장점뿐 아니라 누구보다도 열심히 뛰고 압박하고 수비 가담을 잘한다는 칭찬이 자자한 플레이어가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둘도 없던 친구와 타지에서 힘들게 고생했던 설움을 이겨내고 바르셀로나와 파리생제르망에서 뛰게 되는 탑 플레이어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세계 축구에서도 월드 클래스로 발돋움할 날이 머지 않았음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축구게임 FC24 유튜브 채널에 이강인 선수가 등장하였습니다. 이강인의 인생 그래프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이 채널은 명장로드라는 컨텐츠 이름으로 벤투, 무리뉴 등과 인터뷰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이강인 선수가 나와 자신의 축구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많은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와 배성재, 파비앙이 출연하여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강인 선수는 그때부터 생각이 제 아버지가 되게 스포츠를 좋아하셨고 축구를 좋아하셔가지고 태어나기 전부터 축구선수가 됐음 했었던 것 같아요. 슛돌이 시절이 인상 깊고 많이 기억나지만 태어났을 때부터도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배성재 아나운서는 슛돌이 다음으로는 2011년 발렌시아 유스라고 쓰셨는데요. 근데 사실 궁금한 건 요때 당시의 재능을 알아보고 얼마나 많은 클럽에서 연락이 왔었는지 궁금하거든요. 라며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이에 이강인 선수는 많은 클럽에서 연락이 왔다기보단 제가 테스트를 받으러 갔었고 되게 신기한 게 한국은 태어났을 때부터 한 살이고 외국은 아니잖아요. 한국식 나이로 처음에 이야기를 해서 테스트를 한 살 많은 형들이랑 하게 되었어요. 정말 저만 요만하고 저보다 다들 머리 반 개 혹은 머리 한 개씩은 다 컸던 기억이에요. 처음 갔을 때, 와, 이 친구들은 진짜 잘하구나라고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보다 한 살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보다가 거의 끝날 때쯤 이제 제가 2001년생인 거를 클럽에서 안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날 제 나이에 맞는 친구들이랑 해서 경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운 좋게 잘 돼서 이렇게 입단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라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파비앙은 타국에서 생활하는 것이 저는 성인이 되어서도 힘들었는데 어린 나이에 힘들었을 것 같다. 어땠냐고 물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너무 저는 어렸었던 것 같아요. 너무 어려서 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혼자 갔다면 저는 절대 좋은 선수가 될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를 만들어준 제일 큰 부분이 저는 제 가족이었던 것 같아요. 가족이 저한테 너무 큰 힘이 되어주었고 힘든 순간에도 그리고 좋은 순간에도 항상 제 옆에 있어줬던 가족이기 때문에 정말 가족이 큰 저한테는 큰 존재고 큰 역할을 해준 것 같아요. 누나들이랑 또 부모님들이 오히려 또 뒤에서 고생을 하셨을 수도 있고 그걸 이제는 특히 누나들은 솔직히 말해서 누나들도 어렸잖아요. 저는 이제 제가 축구를 하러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를 하고 제 꿈을 위해서 간 건데 누나들은 솔직히 말해 그 어린 나이의 친구들이랑 있는 것도 좋고 한국에서 할 것도 더 많고 그래서 결국엔 제 꿈을 위해 이렇게 같이 희생해준 거에 대해 너무 저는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